비행기 화장실에서 나오는 폐기물은 어디로 갈까요? 걱정 마세요. 비행 중에는 공기 중으로 배출되지 않고 액체나 악취 누출을 방지하도록 특별히 설계된 비행기 하부에 있는 밀봉 탱크에 cuidadosa게 보관됩니다. 비행기가 착륙하면 지상 직원이 전용 녹색 탱커 트럭을 가져와 호스를 연결하고 모든 폐기물을 안전하게 빨아들입니다. 전체 과정은 오염이나 직접 접촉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완전한 보호 장비를 갖춘 폐쇄 환경에서 진행됩니다. 손호고 이 폐기물은 공항 내 처리시설 또는 지역 하수 처리장으로 운반되어 고온 처리, 침전, 여과 등의 단계를 거쳐 최종적으로 안전한 물 또는 통제된 폐기물로 변합니다. 정거 시스템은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운영되며 환경 기준을 엄격히 준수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